고갯마루.
우리가 언젠가 그거 있었죠. 저기 라이브 중에 어떤 분이 질문하셨어요. 987 3.4하고 991 2.7하고 고르면 어떤 거를 고를 거냐 그랬는데, 그때 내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그거를 바로 연달아서 지금 릴레이 시승을 하면서 그걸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4단. 이것도 이제 플러스가 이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또 헷갈려요. 이것도 일단 이거에 적응을 해야 돼요. 내가 일부러 기어를 올렸다 내렸다 해보고 있어요. 앞에 아까 만났던 수동 차량 시동 꺼짐 주의가 <laughs> 있어요. 귀엽다. 예, 벨로스터 1.6 터보예요. 앞차는. 예, 좀 빨리 가시죠. 시간이 아까운데 좀 빨리 갔으면 좋겠죠? 예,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좀 시간이 없어서. 야, 근데 이제 시트가, 이 시트 너무 안 받쳐준다. 와, 987이 너무 피곤한 스타일이구나. 얘는 덜 피곤하네요. 예, 저 앞에는 날개 달린 벨로스터 N이 있어요. 근데 뭐 이 스티어링 휠도 또 적응하니까 할만하네. 사람이 신기한 게 적응의 동물이 맞아. 다 적응하면 또 다 해요. 이거는 심지어 지금 chrono도 없는 모델인데 chrono가 없다 그래가지고 힘이 없는 게 아니잖아. 이게 그렇지, 사람 기분이 그렇잖아요. 포르쉐 살 정도면은 chrono 다 넣고 싶어 하는데 타보면은 chrono 없어도 문제 없거든. 와, 이게 타이어가 앞이 금호 PS91, D가 S1 에보 3인데 금호 나쁘지 않은데? PDK 사랑스러워. 야야, 2.7도 힘이 약하지 않구나. 한 바퀴만 딱 어떻게 해봐야겠어요. 와, 이게 차가 더 편해요. 987이 더 사람을 바쁘게 만드는군요. 그러니까 기술로 사람을 편하게 만들어주나 봐. 와, 사랑스러워. 아, 이거 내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이미 다 꺼놨군요. 오케이.
아, 이게 금호 PS91보다 S1 에보3가 접지가 조금 더 낮구나. 더 떨어져요. 예, 저 뒤가 첫 바퀴는 웜업 할 때는 괜찮더니 뒤가 이렇게 쉽게 <laughs> 무너지냐? 아, 이거 참. 그걸 다스리는 게, 다 뒷타이어를 다스려서 가는 게 오늘의 포인트네요. 아니, 어떤 면으로 보면 또 이 스티어링 휠이 더 편한 것도 있어요. 기어 변속을 양쪽에서 할 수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와, 2.7 또 좋은데? 미치겠네 이거. 뭐 앞에 저것도 뭐 370Z! 57초 4! 거짓말처럼 987 3.4랑 981 2.7이 똑같은 기록이라고 있어요. 거짓말처럼! <laughs> 참. 네, 조금 더 하면은 한 0.5초 줄일 것 같은데, 네, 그것도 의미 없죠. 지금 차들이 많잖아요. 좀 트래픽이 많아서. 예. 뒷타이어가 너무 뜨거워지는 게 싫고, 그리고 또 저런 트랙에 온 이상 한 분이라도 더 택시를, 우리 오늘 참가한 우리 고갯마루 회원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더 이거를 옆에서 동승으로 체험을 시켜드리고 싶어서 바로 택시를 하러 가려고 그래요. 얘를 왜 비키냐? 예, 쫄았구나. 쫄았구나. 렉서스 포르쉐의 자태에 쫄았지? <laughs> 야, 이제 차를 약간 쿨링합시다. 와, 얼마나 쉬워. 차가 스무스하게 천천히 돌잖아요. 그거를 적절한 카운터 스티어링으로 거동을 잡아주면 되겠죠. 예, 운전 참 쉽죠. 트렁크에 짐이 있나 보다. 예, 트렁크에서 짐이 움직이는 소리가 조금 나요. 이거 4개 다 PS91로 하면은 56초란 얘기잖아. 그리고 이게 왜 느려? 안 느리지. 예, 빠른데요?
사람이 간사해가지고 이 타보는 것마다 다 갖고 싶어요, 사람이. 이래서 자꾸 타보면 안 돼. 하지만 거기서 너무 많이 타면은 다 살 수 없기 때문에 다 사기 싫어지는다는 문제가 생기죠. 다 살 필요가 없겠지, 사실은. 57초 4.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죠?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요?
예,
트랙은 처음 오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평소에 이게 이 트랙 다니는 건 이런 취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
가끔 일상생활 벗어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뭐 혹시나 뭐 미친놈들이다 이런 생각 해본 적은 없어요?
아, 그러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그렇다면 오늘 한번 경험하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네. 이 정도까지 나갈 수 있구나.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조금 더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게 한 개를 빨리 가려다 보니까, 예, 별의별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지금 드리프트도 했어요.
아, 비켜주네.
그럼요.
생각보다 되게 빨리 도네요.
다양한 차들이 있죠?
예.
우리 뒤에 지금 더 빠른 아반떼가 지금 따라와 있어요.
아,
시합용으로 개조된, 예, 아반떼가 있어요. 왜 안 가? 가라니까. 예, 비켜줬는데 안 갔어요. 쫄아서. 예, 저거 아저씨 번호판도 없는 차래요.
아,
<laughs> 완전 레이스카잖아요. 예, 타이어 자체가 지금 우리랑 다르죠?
아, 그렇네요.
예, 자, 타이어가 싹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저 차는 히터도 없고 에어컨도 없어요.
아, 딱 그냥 경주용 차로
예, 경주 전용차예요. 싣고 와야 돼요, 여기도.
이 차로 따라갈 수 있습니까?
이 차로는 출력이 우리가 많이 딸려요.
아, 아, 나, 아, 완전 다르구나.
출력과 타이어 그립이 딸리죠. 무게도 우리가 무겁고, 예, 이 무게가 아주 중요해요.
아,
이걸 사람이 해야 돼요.
아,
<laughs> 아, 내가 안 하면 누가 해줘요, 이거를. 사실은 자동차에는 이걸 잡아주는 장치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끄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와, 자, 포르쉐의 순정 브레이크는 기가 막혀요, 정말. 우리 아까 찍었던 BMW다.
아,
이게 정신없어요, 지금. 앞에 비켜주는 차 있죠, 뭐 뒤로 찌르는 차 있죠. 평소에 길에서는 경험해 보기 힘든 경험이죠, 이런 거요, 지금.
그쵸. 예. 그러면 그냥 큰일 나죠.
<laughs> 잘 아시네요. <laughs> 그럼요.
안전운전. 아, 오르막에서는 하중이 뒤로 걸려가지고 좀 더 밟을 수 있나 보네요.
네.
탈출하는 게.
자, 어떤 분이 또 옆에 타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차가 이렇게 돌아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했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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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laughs>
돌지 않게 해야죠, 그죠?
그렇죠.
예.
계속 조절을 해야 돼요.
좋습니다. 재밌어요?
드라이버 없어서 잘 거의 안 돌려지는데요, 잘?
그렇죠. 비슷하게 가네요, 그래도. 예, 우리가 두 명이나 태우고도 더 타이어 접지력이 여기서는 아주 중요해요.
예, 아, 아, 아,
우리는 저 차에 비하면 타이어 그립이 한 2단계 정도 떨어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기록이 얼마나 났죠, 이 차로?
아,
7초 3이나 더 빨라진 건가?
네.
빨라졌어요?
아, 근데 잘 기억이 안 나.
나도 안 나요. 아, 근데 아니 이 스티어링 이 페달 있잖아요.
네.
적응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양손으로 할 수 있으니까.
한 손으로 다 되니까 양손을 안 써도 되고.
야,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근데 지난번에 제 기억에 4월, 5월 날씨가 그날 유난히 좀 더웠어가지고.
예. 그렇죠. 우리 아직 제대로 어떻게 사실 안 하고 한 바퀴만 돌아봤잖아요, 내가. 근데 뭐 그래도 줄여봐야 0.5초니까.
네.
근데 공교롭게 987 3.4S하고 똑같아, 기록이. <laughs> 포르쉐 이돈들 내가 그랬죠. 예, 신형 제 밑에 모델이 구형 상위 모델이랑 항상 기록이 같다 그랬잖아, 내가.
비슷하다. 네.
딱 그렇다니까 지금. 이게 987보다 훨씬 쉬워. 그러니까 훨씬 그냥 무난해요.
아,
저건 뭐야? 아, 수프라구나 저게.
몰라,
멋있다. 트럭에서 보니까 멋있다.
걸렸다, 걸렸다.
예.
아, <laughs> 아,
아유, 타이어가 조금 떨어지니까 참 좋구나. <laughs>
이게 그때도 뒷타이어 접지력이 더 떨어져서.
예. 이럴 때 좀 위험해요. 아, 우리 앞에 방해하지 맙시다.
아, 예술이네.
이 사람이 지금 내가 볼 때 지금 뭐 하고 있어. <laughs> 나름대로 뭐 하고 있거든? 내가 저봐 지금 일부러 막 날려보려고 봤죠? 지금 조금만 따라가면서 봅시다. 우리의 저기 차세대 고갯마루 지금 <laughs> 드라이버 꿈나무.
꿈나무?
<laughs> 예. 요! 이름에 요자가 들어가요. <laughs> 마성도 아니요. 예, 마성도 아니요. 우리가 뭐 잘하면 무슨 성자 붙여줬잖아, 그죠? 요를 아주 잘해, 저 사람이. 그럼 이름 뭔지 알겠지?
네. 이름에 요자가 들어갈 정도면 요행을 얼마나 잘
그러니까요. 그거를 그냥도 아니고 그거의 성인급 이후로 잘해. <laughs> 예.
와, 이게 이거 지금 순정 브레이크잖아요.
아, 근데, 네.
씨, 야, 욕을 안 하려, 야, 씨발, 욕을 안 하려 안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좋아, 씨, 미치겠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다 이거 만들었잖아. 이 패드 성능까지도 지금 트랙에서도 모자람이 없으면은 길에서는 아예 그럴 상황을 오지 않는다는 얘기거든.
그쵸. 아, 뒤가 진짜?
<laughs> 예술이죠. <laughs> 그 길을 꽉 채워서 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보이죠 지금?
아, 진짜. 아,
<laughs> 야, 이거 뭐 랠리하는 줄 알았어?
아, 아,
<laughs> 아, 나 진짜 저기 오늘 저기 배 회장이 왔더라면 감독님 이제 드리프트 좀 하시네요? 이랬을 거야 나한테. <laughs> 자꾸 놀려 나를.
아, 근데 지금,
자, 돌아가는 양을 조절하는 거 봤죠 지금?
아, 미쳤다, 미쳤어.
예. 돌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돌아가는 양이 조절이 되잖아 지금. 요거로. 사실은 내가 아까 나 혼자 탈 때 얘기했다?
어,
참 쉽죠 이거. <laughs>
아,
이거예요, 레이스 라인. <laughs> 여기서 브레이크에, 와, 잠깐만, 2.7은 앞브레이크 디스크가 제일 작잖아.
작아요, 작아요. 네.
야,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 지금.
부족함이 없습니다.
야, 이게 뭐야? 그러면 지금까지 큰 브레이크 다는 차들은 뭐야? 어?
휠 뽀대용.
와, 참 미치겠다 진짜.
아니, 이게 지금 20인치라서 사실.
아, 근데 그건 있어요.
네.
20인치가 움직임이 선명한 건 있어.
음, 음, 음.
이렇게 선명하잖아 지금.
어, 아니, 근데 지금 세대에 이거보다 더 재밌는 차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런 얘기하면 또 많이 욕을 먹겠지만.
세상에 많은 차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생각 못한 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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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아이씨, 카운터 하나가 이걸 건드렸어. 기어를.
드리프트 연습 좀 하셔야겠습니다.
아, 내가 이 기어만 여기 없었어도 됐는데 기어가 딱 눌리켰어요. 예, 지금 몇 시죠? 우리 몇 시에 들어왔지? 아, 그럼 끝났네요. 우리 갑시다.
45분이니까 이제 20분 됐는데?
예. 예?
이제 20분. 45분에 들어와서
3시 8분인데 지금? 아, 시간 빠른가 보다.
네, 6분.
아, 그래요?
네.
예, 쿨링 한번 하고 갑시다. 이리 갑시다.
아직 네.
아, 근데 날이 추우니까 뒷타이어가 덜 미끄러져. 그러니까 온도가 덜 올라서 탈만해 오늘은. 그리고 또 타이어가 그동안에 조금은 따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새 거가 미끄럽다 그랬잖아.
저 박았네.
아, 자기 있어요, 자국이?
아까 한 3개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저기 어제 하나가 김병 코너인데. <laughs> 예, 파워가 약간 부족하네요.
아,
이거 여기서 언더의 부담이 하나도 없잖아. 이게 진짜 끝내줘. 앞차이가 하나도 안 울잖아요. 이게 차인데. <laughs> 아, 나는 언제 돈 벌어서 이러고 사냐. <laughs> 잘 찍히고 있어요? 야, 나. <laughs>
방향제가
예, 제가 그걸 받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자, 이제 쿨링하고 들어갑시다. 아, 그러면 포르쉐 순정 브레이크 패드 이거는 진짜 뭐냐? 왜 다른 회사들은 이런 걸 못 만드는 걸까요?
안 만드는 거 아닐까요?
<laughs> 예? 아니, 그렇다고 이게 특별히 소리 많이 나지도 않잖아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리 안 나고도 잘 듣는 브레이크가 있네 여기.
일상주행에서.
어? 없기는 왜 없어? 페로도 의문의 1패. <laughs>
아, UPD님 브레이크가 너무 시끄럽습니다.
그죠?
네.
아니, 내가 우리 집 3층이잖아요.
네.
우리 집에서도 UPD 오는 거 내가 알고 내려온다니까요. 전화 안 해도 돼. 저기부터 삑! 삑 소리가 나.
네, 잘 꽂히긴 하던데 너무 시끄러워서
예. 아니, 그 포르쉐 타면서 그게 무슨 경거망동 이런 말입니까?
예, 본의 아니게 이렇게 뒷담화를. <laughs>
<laughs> 아, 원래 사람은 안 보이면 뒷담화 까는 거예요. 수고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와, 나 아까 너무 연속으로 차를 타가지고 더워가지고 이렇게 입고 탔어요. 이해해 주세요. 포르쉐 이거 진짜 얄밉다. 이거 987 타다가, 근데 물론 987은 지금 휠 튜닝이 돼가지고 987을 타다가 지금 뭐 중간에 5분의 간격도 없이 바로 지금 981로 옮겨 탔잖아요. 987 S 3.4 수동에서 981 2.7 기본형을 탔는데 이게 훨씬 쉬워. 아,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내 입장이긴 한데, 뭐가 쉬운가 하면은 987은 팩팩거리는 게 좀 있었거든? 근데 이거는 팩팩거리는 게 없고 모든 액션을 저 이제 뒤에 미끄러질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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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래서 딱 잡잖아. 그러면 이제 저 이제 브레이크 쓸 거예요, 요, 요, 요. 모든 일을, 자기가 벌어질 일을 나한테 다 알려줘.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예측 가능성이 높다 그러죠. 그러니까 predictable이라 그러는데 그 부분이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조작 해상도는 이쪽이 덜 요구해. 그러니까 더 쉽게 만들었어. 근데 ESP를 키면은 그래서 이거는 ESP에 의존해도 꽤 빠른 기록이 나올 것 같아. 물론 그렇게 아주 빠르기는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는 빠르게 나올 것 같고, 987은 ESP 켜고 끄는 거에 따라 편차가 너무 심할 것 같아. 987은 저거 같다. 탈 수 있는 사람과 아예 없는 사람이 있는 거고, 981은 누구나 탈 수 있는 그런 차를 두루두루, 그러면 판매에 있어서는 그게 맞다. 그지? 누구나 탈 수 있게 해줘야지. 차를 막상 샀더니 포르쉐라 그래가지고 한 1억 넘게 주고 샀는데 이게 너무 예민해서 막 무섭고 이러면은 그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laughs> 그렇잖아요. 응? 나 차 무섭다고 말하면은 어디 가서 쫄보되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포르쉐 같은 거 샀을 정도면은 그래도 나 어디 가서 제가 운전 좀 해요, 이런 뉘앙스를 주는 거잖아요. 말 안 해도. 그러려고 이거 사는 거지. 설마 이거 사가지고 아유 제가 뭐 운전이 안 돼요 이러진 않잖아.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또 MR이라는 거. 근데 이건 지금 타이어가 앞뒤 지금 밸런스가 달라가지고 좀 더 잘 들어갔던 것 같아. 이 S1 에보 3가 원래 PS91보다 접지력이 좀 낮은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타보니까. 다음번에 혹시나 기회 된다면 네 짝 다 PS91로 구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PS91 지금 어쨌거나 판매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록을 아까 이 57초 3인가가 나왔거든. 그냥 내가 들어가자마자 한 바퀴만에 낸 기록이에요. 뭐 더 열심히 해보진 않았어. 왜냐하면은 목적은 오늘은 택시였으니까. 그래도 빠르지. 57초 3이면은 이 타이어 세팅으로 57초 3이면 빠른 거 아닌가? 빠르지. 맞지. 왜냐하면은 S들도 55초 순정 세팅으로 내기 힘들거든. 아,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이 운전했을 때. 아, 나는 뭐 53초 나지 그거. 아, 너무 잘난 체를 하는데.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예, 잘난 사람이 잘난 체를 하지 않는 것은 기만 행위라 그랬어요. 우리 PD가 나한테 그랬어요. 난 그래서 들은 대로 그냥 실행하는 것 뿐이에요. <laughs> 나는 절대로 평소에 잘난 체 하려고 싶지 않았어요. 난 그래서 내가 어디 가서, 아, 그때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어디 갔는데 막 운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아, 내가 뭐 운전 뭐, 아이, 뭐 할 줄 알아. 그러니까 우리 PD가 갑자기 옆에서, 그 사람이 원래 화를 잘 안 내요. 근데 갑자기 눈을 팍 부라리더니, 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그 얘기를 듣고 그 순간이 너무 내 머리 뇌 속에 각인 박혔어. 그래서 아, 이런 짓, 얘가 화를 안 내는 얘가 화를 낼 정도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거 안 하잖아. 그래서 그냥 시종일관 잘난 빵 모드로 하기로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 앞뒤로 PS91 끼면은 한 56초 후반 날 거고, 야, PS4S만 껴도 또 1초 줄일 거.
1초 1.5초.
야, 그럼 이거 엄청난, 2.7 엄청난데? 다른 다 필요 없고 그냥 브레이크의 승이야. 이거 2.7은 디스크도 조금 작거든요? 와, 근데 끝까지 안 지쳤어. 끝까지 잘 듣고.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잘 듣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막 잘 듣기도 하지만 가감도 기가 막히게 돼. 그리고 아주 일정.
일정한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계속 일정해.
아주 좋은 거죠.
페달 필링조차도 안 변해. 자, 그러면 ferro rod는 왜 필요하죠? 이 패드를 와 같은 재질로 다른 차들도 써줘야, 이거 심지어 소리도 안 나잖아. 평소에 삑 소리도 안 나거든. 그러니까 우리 사실 내가 미리 솔직히 얘기할게. 요 안에서 아까 UPD 살짝 험담했어. 야, 우리 집에 있으면 말이야, UPD가 저 300m부터 우리 집 오는데 브레이크 삑 소리 다 알아 내가 씨. <laughs> 그랬거든. 그런데 그거 뭐 하려고 그래? 이것도 이게 잘 듣는데, 그지? 심지어 S는 이거보다 디스크도 더 큰데. 그것이 알고 싶어요. 왜 그러는지. 아, 근데 또 우리 옛날에 유행하던 프로 중에 그것이 알고 싶다도 있지만은 더 어렸을 때 감명 깊게 본 프로는 믿거나 말거나지. 그거 본 사람 있어? 그죠? 다 봤죠? 근데 지금 그때는 나 그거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되게 눈을 반짝반짝 하면서 봤거든? 근데 지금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야, 이 새끼들 진짜 무성의하지 않아? 막 프로 막 만들어 놓고 맨 마지막에 믿거나 말거나 이지랄한다니까. 나도 왜냐면 오늘 그거 하려고. 자, 포르쉐의 브레이크는 성능은 정말 우주인이 만든 것 같아요. 믿거나 말거나.